그때 말아요! 그때 말아요! 이 거리를 가어려 산님, 목도로 잡히지 마! 여러분! 나도 이 게임을 해봤어요! 3년 전에 여기서 게임을 했었고! 그때까지 게임을 했었던 사람들은 저보다 죽었습니다! 이제 우리 이 게임을 끝내고! 저 계단 위에 있는 반에서 놈들의 봉으로 가려 합니다 내가 뭐 어! 무슨 일이 생겨도 어라 대마를 믿으셔야 합니다 기대 말아요, 기대 말아요, 이 거리를.